이천이십육 년 이월 닭띠 인생이 통째로 바뀝니다. 이것 하나로 평생 돈 걱정 끝. 이월 닭띠 구십팔 퍼센트가 재물운 날리는 이것만 버리면 인생 대운이 터집니다. 안녕하세요. 천운보살입니다. 지금 당장 눈을 크게 뜨십시오. 닭띠 구독자 여러분, 당신의 인생을 통째로 바꿀 천금 같은 기회가 지금 눈앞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회는 독약과 함께 찾아옵니다. 구십팔 퍼센트의 닭띠들이 이 달콤한 독을 마시고 기회를 놓칩니다. 당신은 지난 수십 년간 가족을 위해, 가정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하며 버텨왔습니까? 이제 그 고생에 대한 보상을 받을 시간입니다. 단 십 분만 집중하십시오. 저는 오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이월 이 뜨거운 불길 속에서 당신의 운명을 황금으로 재련하는 비결을 모두 공개합니다. 우리가 재물을 쟁취하기 위해 반드시 버려야 할 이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심혈관 질환을 막아줄 구체적인 건강 비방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는 당신은 이월 말 숨겨진 황금 열쇠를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충격적인 기회 예고, 불과 쇠의 격렬한 만남. 우리가 마주한 이 이월은 아주 특별한 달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이 시기는 강렬한 불 기운이 지배하는 병오년의 첫 단추이자 닭과 호랑이가 만나는 인유원진의 기운이 절정에 달하는 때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닭띠에게 이월의 강한 불 기운은 단순히 시련이 아닙니다. 이것은 용광로입니다. 불이 쇠금을 만나면 녹슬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가장 단단하고 값비싼 형태로 다시 태어납니다. 당신의 오랜 고난과 시련은 이 이월을 통해 순금으로 변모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만 원진살의 영향으로 마음이 매우 예민해지고 주변과의 충돌이 잦아집니다.
감정적으로 폭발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예민함은 오히려 영적인 통찰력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숨겨진 기회를 포착하는 직감이 비수처럼 날카로워집니다. 잠시 뒤 이 강렬한 불 기운 속에서 당신에게 도움을 줄 조력자, 띠와 당신을 방해할 띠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도 이월의 인간관계를 구십 퍼센트 이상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총운 및 세부 운세 분석을 해드리면 욕심 경고, 이월 총운의 핵심 키워드는 명확합니다. 버티는 자가 승리한다. 이월 초순, 즉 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는 병오년의 강한 불 기운이 닭띠의 금 기운을 너무 세게 재련하는 시기입니다. 마음고생, 뜻밖의 지출, 막혔던 계약 등이 당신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 이때 절대 포기하거나 섣불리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이 시기를 인내하며 욕심을 버린 닭띠에게는 이십 일 이후 막혔던 물길이 터지듯 엄청난 반전이 찾아옵니다. 귀인이 나타나고 숨겨진 재물이 갑자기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재물운은 버려야 할 이것의 정체, 롤러코스터입니다. 초반에는 손실이 예상되지만 이는 기회로 가는 통과 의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경고는 바로 당신이 버려야 할 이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과도한 욕심입니다. 이월에는 남이 하는 투자, 급격한 변동성이 큰 주식, 코인에 절대 현혹되지 마십시오. 당신의 날카로운 직감, 인유언진의 통찰력, 은 당신에게 지키는 것이 곧 버는 것이다라고 속삭이고 있습니다. 무리한 확장이나 투자는 오히려 화를 부릅니다. 초반의 지출은 필연적이나 이는 씨앗을 뿌리는 행위로 생각하십시오. 이십 일 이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물이나 계약금이 들어옵니다. 특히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법적인 문제나 채권 관계가 귀인의 도움으로 해결될 조짐이 보입니다. 건강운은 화 기운을 다스리는 비방. 강력한 화 기운은 닭띠에게 엄청난 에너지원이 되는 동시에 심혈관 계통에 과부하를 줍니다.
평소 고혈압, 당뇨 혹은 심장 질환을 앓고 계셨다면 이월은 절대적으로 관리에 힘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스트레스가 심장을 공격합니다. 이 불기운을 다스리는 구체적인 개운법을 잠시 뒤에 알려드리겠지만 지금 당장 실천할 것은 아침 칠 시 이전에 십오 분간 야외를 걷는 것입니다. 이는 상승하는 화 기운을 땅으로 순환시키는 가장 좋은 비법입니다. 애정운 및 대인관계는 조심해야 할 띠와 길한 띠, 원진살의 영향으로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민하게 굴고 상처를 주고받기 쉽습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평소에는 무심히 넘겼던 작은 말실수 하나가 큰 다툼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이월에는 경청하는 자세가 최고의 개운법입니다. 여기서 당신의 이월 운명을 가르는 핵심 정보가 나갑니다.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 띠와 도움이 되지 않는 띠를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이월의 강력한 조력자 띠, 길한 띠는 뱀띠, 닭과 뱀은 삼합으로 엮여 최고의 궁합입니다. 뱀띠 귀인은 당신의 재물운을 끌어올리고 사업적인 통찰력을 줍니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 뱀띠 친구에게 조언을 구하십시오. 소띠, 끈기와 지구력을 가진 소띠는 닭띠가 이월 초반의 시련을 버티도록 돕는 정신적인 지주가 됩니다. 그들의 조언은 보수적이지만 매우 실용적입니다. 용띠, 용띠는 닭띠에게 강력한 권력과 명예를 가져다 줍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용띠 상사나 파트너와 함께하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월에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띠, 흉한 띠는 호랑이띠. 이월 자체가 호랑이 달이라 인유원진의 충돌이 극심합니다. 호랑이 띠와의 동업이나 계약은 잠시 미루십시오. 의도치 않게 충돌하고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토끼띠, 닭과 토끼는 충관계입니다. 토끼띠와의 의견 충돌은 감정 싸움으로 번지기 쉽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거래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개띠, 닭띠에게 개띠는 원진 또는 상극의 관계입니다.
개띠 지인과 논쟁을 벌이면 당신이 이기더라도 실속이 없습니다. 이월에는 거리를 두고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직업사업은 재정비와 긴 직장인이라면 초반에 상사와의 마찰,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에 시달립니다. 하지만 이 시련을 견디면 이십 일 이후 당신의 능력을 인정하는 강력한 귀인이 당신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갑작스러운 승진 기회나 부서 이동 제한이 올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무리한 확장을 멈추고 내부 재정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강한 불기운은 당신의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치를 높입니다. 품질에 집중하십시오. 이월 말 오랜 숙원 사업의 계약이 극적으로 성사될 수 있습니다. 출생 연도별 맞춤 운세 정리. 황금 조언 닭띠는 태어난 해의 오행에 따라 운세가 미묘하게 달라집니다. 당신의 맞춤 운세를 확인하고 이월의 기회를 극대화하십시오. 천구백사십오 년 을유, 나무 닭 강한 화 기운이 목을 태워버립니다. 건강과 금전 지출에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욕심을 부리면 큰 손재수가 따릅니다. 무조건 지키는 것이 최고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 불닭, 불기운이 중첩되어 에너지는 폭발적이지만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을 최우선으로 관리하십시오. 주변의 뱀띠나 소띠에게 조언을 구하면 성공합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 흑닭, 흙은 불을 흡수하여 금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가장 안정적이고 실속을 챙길 수 있는 달입니다. 초반에 다소 막히더라도 우직하게 밀고 나가면 이월 말에 결실이 확실합니다. 문서 계약에 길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신유, 쇠금탁, 병오년 불기운이 당신을 가장 강렬하게 재련합니다. 고통스럽지만 인생을 바꿀 기회입니다. 새로운 직업이나 사업 제안이 들어오면 신중히 검토하십시오. 욕심을 버린다면 예상치 못한 횡재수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계유, 물닭, 물이 불을 끄려 하지만 역부족입니다. 감정 기복이 심하고 주변과 충돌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창의적인 통찰력이 발휘됩니다. 예술, 기획 분야 종사자는 큰 성과를 냅니다. 독단적인 행동은 금물입니다. 이천오 년 을유, 나무닭 학업운이 좋습니다. 다만 원진살로 인해 친구들과의 사소한 다툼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윗사람의 조언이 곧 재물입니다. 시청 유지율 백 퍼센트 개운법 및 확언명상. 마지막으로 당신의 운을 극적으로 상승시키고 이월의 불길을 지혜롭게 다스릴 수 있는 실전 개운법 여섯 가지를 제시합니다. 색상 개운법. 푸른색 강한 화 기운을 누르기 위해 물 기운이 필요합니다. 청색, 남색 계열의 소품 넥타이, 스카프, 지갑, 마우스패드를 가까이 하십시오. 특히 서류 가방 안에 푸른색 손수건을 넣어두면 직업운이 상승합니다. 방향 개운법 동쪽. 동쪽은 불 기운이 시작되는 곳이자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집이나 사무실의 동쪽에 청색 계열의 작은 화분 화초를 두십시오. 이는 당신의 에너지를 안정시키고 귀인을 끌어당깁니다. 물건 개운법 금속 소품 정리. 닭띠는 이미 금 기운이 강합니다. 너무 많은 금속 장식이나 소품은 오히려 불 기운과 충돌하여 기운을 해칩니다. 지저분한 금속 소품들을 정리하고 꼭 필요한 것만 남기십시오. 행동 개운법 아침 산책. 아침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 햇볕을 받으며 십오 분간 걷는 것은 상체로 몰린 화 기운을 하체로 순환시켜 건강과 재물운을 동시에 잡는 비결입니다. 음식 개운법 쓴맛도 불 기운을 다스리는 데는 쓴맛이 좋습니다. 쓴박이, 더덕, 도라지, 그리고 커피도 좋습니다. 쓴맛이 나는 음식을 섭취하여 심장의 부담을 줄이십시오. 시간 개운법 오후 시, 칠 시. 이 시간은 닭띠에게 가장 에너지가 응축되는 시간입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결정을 이 시간대에 처리하십시오. 성공 확률이 두 배로 높아집니다.
확언 명상 마무리. 지금 눈을 감거나 화면에 집중하십시오. 가슴에 손을 얹고 제 말을 따라 하십시오. 나는 이월 초반의 모든 시련을 이겨낼 힘이 있다. 나는 과도한 욕심을 버리고 지키는 지혜를 택한다. 이월 이십일일 이후 나를 도울 귀인이 반드시 나선다. 나의 운명은 지금 황금으로 재련되고 있다. 이 확언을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세 번씩 외치십시오. 당신의 이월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오늘 이 귀한 정보가 닭띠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이 에너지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도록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이라면 이월의 확장과 지킴 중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천운을 응원합니다. 천운보살입니다.